안녕하세요, 아더입니다. 어젯밤에 나스닥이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한국 지수는 이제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스피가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양봉을 띄우고 있고, 저는 이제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제약 바이오 같은 순환매가 돌면서 이제 저는 코스닥이 이걸 다 이제 돌파하고 신고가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스피가 너무 독주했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 쪽으로 순환매가 돌아갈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연기금인가 어디 정부 투자 방향에 있어서 코스닥 비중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코스닥 전망을 더 좋게 보고 있고, 외국인 수급도 아마 코스닥이 좀 더 이렇게 높을, 좀 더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대한조선의 목표가, 그리고 제가 단타할 만한 거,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이런 것 좀 살펴보고, 기존에 추천드렸던 갤럭시아라든가 이런 거 조금만 살펴보고 한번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약 바이오가 남, 나름 강세입니다. 제약 바이오들 중에서 뭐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거 단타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쓱 살펴보면은 셀, 이렇게 지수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뭐 큐리오, 뭐 유한양행 이런 것들이 되게 지, 지켜주면서 잘 오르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유나이티드 제약 이런 것도 여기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다행히 바닥을 잘 찍고서 이렇게 골 한번 파고 이렇게 쭉쭉 갈 수 있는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은 아직도 저는 저평가라 생각하고 있고, 어, 나머지 셀트리온도 여기서 뭐 살짝 눌림을 줬는데 이거는 뭐 매수 기회를 안 주고 그냥 올렸다고 봐야 되죠. 그럼에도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좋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건 거는 전 눌림을 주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저랑은 이제 관련이 없는 주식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제 명인제약 같은 경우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갭을 깐 다음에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데, 이 횡보 이후에 마이너스 전 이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부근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 가격을 좀 살펴보면은 육만 칠천 원 부근입니다. 이거 만약 명인제약이 종가상으로 육만 칠천 원 가까이 온다 그러면 저는 이거 매수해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한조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딱 정확하게 이거 여기서 일 차, 여기서 이 차. 그래서 매, 그 다들 평단을 어떻게 맞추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육만 한 이천 원 정도의 평단에 맞춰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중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그 정도에 맞춰졌는데, 이거의 목표가는 한 칠만 팔천 원에서 팔만 삼천 원 정도. 전 이때 오면은 그냥 뭐 나름 만족하고 그냥 팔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애초에 여기 정도까지 온다 생각했을 때 한 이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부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팔만, 칠만 팔천 원부터 팔만 삼천 원까지 이제 분할 매도를 하고, 만약 이게 더 가더라도 이거는 제게 아니고 다른 주식을 한번 찾아볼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좀 이렇게 크게 오르고 나서 이렇게 좀 크게 눌러줄 때 그때 한번 다시 얘를 이제 관심 가져볼 생각입니다.
두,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품주 아모레퍼시픽과 에이블씨엔씨 살짝 살펴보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이렇게 이, 이날 지수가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시작, 예, 강하게 이 양봉을 유지했습니다. 그 이후에 살짝 이렇게 오일선 누르고 이제 이렇게 오른, 올리려고 하고 있죠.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이제 이 분기 연속으로 그 실적이 되게 좋았습니다. 작년, 이 올해 이 분기에도 칠백칠십삼억, 아, 칠백삼십칠억으로 영업이익이 거의 천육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 이번에도 그 K-뷰티 힘에 입어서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억에 이제 만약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실적이 이제 되게 좋아지고 개선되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차트적으로도 박스권을 돌파하고 여기서 이렇게 눌림을 주-, 이렇게 받고 이 갭 뜬 장대 음봉을 이제 잡아먹으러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최소 십육만 원 이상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이 중장기로 나, 되게 나쁘지 않은 주식이고, 에이블씨엔씨 같은 경우 영업이익이 이날 적자가 났다고 나오, 나오면서 갭하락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근데 저는 이거 팔천팔백 원부터 구천 원, 구천백 원 사이에 이렇게 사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한번 찍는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사볼만 하고, 손절선은 여기로 잡고 있습니다. 손절은 칠천육백삼십 원을 잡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했고, 이 차 매수는 아마 고가 대비 이렇게 까면은 한 칠천칠백 원 정도에 매수해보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한다 그러면 살짝 좀 많이 털고 다시 살펴볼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갤럭시아에스엠 마지막으로 세력주죠. 제가 계속 밀고 있는 주식이긴 한데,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 이렇게 주봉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하단을 찍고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항 라인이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 일 차 저항이 있, 있거든요. 아니면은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저항을 이렇게 보면은 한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정도에 이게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월봉상으로 이 정도죠. 이천칠백 원 정도. 이때 한번 털고 한번 좀 살펴보시는 것도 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거 같은 경우는 세력주기 때문에 목표가는 한 두 배 이상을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가 대비 한 삼천육백 원 정도가 일 차 목표가고, 최고로 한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칠백 원 이 정도까지 보고 있는 주식입니다. <clears throat> 자세한 영상에 대한 영상은 제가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 되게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그거 한번 살펴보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가격이 괜찮게 오고 있는 주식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게 이, 이, 이제 있으면은, 어, 또 괜찮은 종목이 보이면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마지막으로 제 아까 뭐 단타 주식을 이제 보고 있다고 했는데 필옵틱스 이거 단타 주식으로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뭐 이십일, 이십일 선에 걸려 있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이제 삼 일선? 삼 일선에 아마 오늘, 오늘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다음 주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 가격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돌려보고 다음 주 이제 오일선을 이제 오늘 일 차 매수해보고 오일선을 이제 이 차 매수로 가져가면 됩니다. 한 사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된 것 같아요. 이건 뭐 월봉으로 보더라도 다음 달에 만약에 밀-, 추가로 여기서 밀려서 그런다 그렇다 하더라도 사만 삼천오백 원에서 한 사만 사천 원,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여기 이십일선 사만 삼천 원 정도면은 삼천오백 원에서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라인이고, 만약에 진짜로 만약에 저가다 일봉상으로 그러면은 요 정도까지 사만 이천오백 원. 그래서 이 박스권에서 매매를 한, 한번 이렇게 매수하시고 여기서 살짝 튀어 오를 때 한 양봉의 절반, 한 이 정도를 목표로 단기 스윙으로 이제 접근하시면은 먹을 만한 게 좀 보입니다. 저는 일 차로 사만 사천팔백 원에 오늘 매수했고, 이건 다음 주에 만약 사만 삼천오백 원에 오면은 더 이제 매수를 해보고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타 스윙으로 접근할 주식 하나 또 추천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